여러분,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래요. 아, 네, 반갑습니다. 티준신입니다. 이제 오늘 사월 십삼일 송크란이에요. 송크란 첫날인데, 송크란이면은 이제 주변에서 송크란 노래도 나와요. 이게 태국의 설날이라고 했죠. 우리나라 까치까치 설날은 같이 여기는 송크란 송크란 이런 <laughs> 노래가 나와요. 그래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다 물 뿌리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분위기는 또 아니에요. 지금 여기가 프라카농 쪽이에요. 에까마이 옆쪽인데 여기는 막 물총 쏘고 그런 분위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낮에 핫한 데는 어디냐? 실롬 그리고 센트럴 월드, 시암 쪽이죠. 그렇게 두 군데가 핫하고, 뭐 카오산은 낮부터 밤까지 계속 핫해요. 근데 워낙 사람도 많고 위험하다. 카오산도 갈 수 있으면 가는데 안 갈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실롬 그리고 센트럴 월드 이거 두 개 낮에 핫한 데 보여드리고요. 밤에는 알씨에이, 알씨에이가 워낙 핫합니다. 그래서 알씨에이까지 따로 영상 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럼 일단 여기서 가기 편한 거는 세이암에 있는 센트럴 월드니까 거기 가서 한번 물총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지금 낮 열두 시예요. 웬만하면은 진짜 웬만하면은 볼트 타고 그랩 타고 택시 타고 이동하려고 했는데 아, 이동이 안 돼요. 잡히지도 않아. 너무 그냥 뜨질 않아. 잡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대중교통 이용합니다. 대중교통 이용할 때 이렇게 호텔이, 전 지금 자스민 호텔에 묵고 있는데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엄청 편해요. 진짜 편하더라고요. 바로 앞이 지하철역이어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동해서 다 보여드릴게요. Let's go. 네, 여러분, 시암역에 내렸는데 시암역은 그렇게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말했죠, 센트럴 월드. 센트럴 월드는 시암역이랑 바로 그 전역 실롬역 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실롬역에서 내려도 됩니다. 시암역에서 내리면 저쪽 끝으로 쭉 가야 돼요. 센트럴 월드 쪽으로. 그쪽에 오면서 보니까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시암역 말고 실롬 쪽, 실롬, 실롬 쪽에서 내려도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이제 사람들이 다 물총 갖고 한두 명씩 내리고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암 스퀘어도 왔는데요. 저기 보면 사람들이 막 줄 서 있어요. 여기 대박이야. water slide를 만들었어. 와, <laughs> 이 정도로 진심이라고? 여러분, 여기 보면은 water slide를 만들었어요. Water slide를. 와, 길어. 이게 짧지도 않아. 쭉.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와, 대박. 왜 애기 한 명 내려가는 거 볼게요. 와, 물을 계속 해가지고 water slide를 만들었어. 오, 오, 대박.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여기는 지금 시암스퀘어에서 나와서 조금 전에 보여드린 미끄럼틀 여기 있고요. 여기 시작했습니다. 꼭 제가 말한 센트럴 페스티벌 그쪽이랑 뭐 실롬 쪽 아니어도 시암 여기도 엄청 핫하네요. 이거 봐요. 그리고 이렇게 구역을 정해놔서 여기는 물 안 뿌리는 구역, 저기는 물 뿌리고 노는 구역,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럼 같이 합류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혹시나 총 같은 거 있을까봐 이렇게 검사를 하네요. 소지품 검사를 합니다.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작년 송크란에서 알씨에이조에서 총기 사건이 한번 있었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우! 와! 와! 에이, 오, 오, 커터, 커터. 세, 세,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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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대박이다. 에이, 에이. 와! 와! 야! 나 눈을 못 뜨겠어. 야, 나도 이제 공격 좀 합시다. 어때? Welcome 송크란. 루치야, 이거 줘봐.
시원하다, 시원하다.
Welcome 송크란.
아, 재밌네. 그리고 이게 막 생일사진. <laughs> 아, 재밌다. 오. 아, 어딜 가든 굳이 실롬이랑 <laughs> 에 보여주지 않아도 재밌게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오, 여기 한 번 돌고 왔는데 다 젖었어. 다 젖었어. 대박이다. 아, 여기 물도 그냥 채우라고 되어 있네. 아,
여기 돈 주고 안 사도 돼.
어, 여기는 돈 주고 안 사도 되고 실롬이랑 다르게 센트럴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물 그냥 여기서 담으라고. 음, 나라에 이렇게 큰 축제가 있다는 게 너무 좋지. 아, 나도 이거 가슴에 꽂는 거 가져올걸.
왜 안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에헤, 에헤. 야, 대박이다 여기. 와, 여러분 여기 뒤에 보이죠? 갑자기 이렇게 물도 뿌려줘. 대박이야. 완전 신나. <laughs> 어? 선글라스 꼭 가져오세요. 선글라스. 와, 대박. 갑자기 물 나왔어. 대박이다, 대박이야. 아, 근데 진짜 신난다. 이래서 송크란 송크란 하는 거고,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저녁 때 더 재밌게 노래와 함께하는 송크란이 있기 때문에 이거도 계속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녁 때 더 재밌을 거예요. 에이, 어, 차가워. <laughs> 차가워. 해피 송크란. 여러분 이렇게 물 채우면 돼요. 여기서. 그 그리고 또 놀면 됩니다. <laughs> 저거 대박이다. <laughs> 한번 쭉 지나가 볼까? 왜, 못 가겠어?
못 가겠어.
<laughs> 차가워, 차가워. 어, 근데 물이 왜 따뜻해? 이게 더워가지고. 더워서 물이 따뜻해서 기분이 안 나빠. <laughs> 에, 아, 차가워, 차가워. 고글이 여기서는 좀 활용도가 있겠다.
여러분, 실롬 이런 데는 물 채우는 것도 유료예요. 한번 채우는데 십 바트. 그러고 위험할 수도 있어. 그쵸? 카오산이나. 그런데 만약에 이제 가족끼리 온다, 좀 안전하게 놀고 싶다 하면은 센트럴, 시암 이쪽 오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저희 또 뭐 하고 있는데? 여기 뭐 총리인가? 어, 여기로 가면 안 되나? 어, 어, sorry, sorry. 어, sorry, sorry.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저기 뭐 총리 같은 건가 봐. 여기 이거 해가지고 높은 분이 왔나 봐. 오, 아, อะไรนะครับ. 아, 오, 이런 것도 줘요. Free. 오, 여러분 이런 것도 공짜로 줘요. <laughs> 대박이다. 우와, 레드불. 아, 레드불 같은 거네. 바로 따서 하나 같이 먹어볼까?
여기서?
어, 어. 여러분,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래요. 아, 맛도 있어. 마셔봐, 마셔봐. 오, 딱이죠. 여러분, 이거는 레드불 제로 슈가예요. 제로 슈가. 와, 여기서 이렇게 홍보도 많이 하고 이렇게 주는구나. 레드불 제로 슈가. 대박. 완전 시원해. 아차가.
와, 저거 진짜 세다.
여러분, 레드불 이것도 받고, 아, 진짜 재밌는 축제니까 여러분 시암 스퀘어 뒤쪽 이쪽 오시는 거 오히려 추천해 드릴게요. 와, 완전 재밌다. 완전 대박. 와, 이거 제로.
ไปโพสเสียงกันไหม
이번엔 무료 펩시 받았어요. 뭐 무료로 뭘 엄청 많이 줘. 가장 큰 축제니까 그러겠죠. 예! 여러분, 화장을 좀 덜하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옆에 보니까. <laughs> 가자 가자. 에, 저 같은 사람들은 여기 되게 즐기는데 또 안 즐기는 사람들도 있겠죠. 아무튼 이런 거 너무 재밌으니까 만약에 오신다 하면은 안전한 이쪽 시암 쪽으로 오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시암 이쪽 괜찮습니다. Hello. <laughs> 아, 네네네. 아무튼 너무 재밌으니까 여러분 만약에 위험한 곳 다른데 뭐 카오산 뭐 다 재밌다지만 여기 와보시는 거 <laughs> 추천해 드릴게요. 어, 얼음물이 장난이 아니네. 여기는 어디냐? 시암입니다. 시암. 시암 스퀘어 뒤쪽 라인이에요. 시암 스퀘어 뒤쪽 라인. 그래서 송크란 내년에 즐기실 분들 꼭 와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무료로 뭐 주는 것도 많고 너무 재밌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와, 이렇게 음료를 다섯 개나 받았어요. 아까 그거 잠깐 가가지고 아까 먹은 것까지 하면 여섯 개죠. 와, 대박. 와, 미쳤어!